빰! 빰! 오케이, 하나. 이건 뭐 무효 나는 거 당연한 거 같고. 여기서 더블 제발. 빰! 아씨. 와씨, 이거 쉽지 않은걸? 저장하고 집 불러오기. 전령을 좀 더 보내놔야 되나? 두 번 보내놨지, 전령을. 한 번은 썼고 이번 한 번에 세 칸 뜨려나? 더블 뜨고 한 번 성공하면 되긴 하는데. 이제 바로 될 테니까. 더블! 아, 빰! 오케이. 더블만 뜨면 된다. 여기 그냥 무효로 넘어가고, 그렇지. 더블. 여기서 더블. 더블! 그렇지! 그래, 60%나 되는데 안 되는, 더블이 안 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. 근데 얘 제정신이 아닌데요? 전재산 다 놔도 겨우 이만큼 차요. 맞아. 너 왜 이렇게 몸값이 비싸냐? 너 집 있어서 그런 거 같죠? 돈 요구 안 할 줄 알았더니 요구를 하네요. 아, 돈 요구 안 하는 클랜이 또 누가 있지? ER? 아, 이거 아니야. 코레니오스? 레오니 파르데스 제국? 카론? 카론 왜 혼자지? 카론이 원래 혼자인가? 클랜원이 원래 없나? 아, 있네. 근데 지도자구나.
발타이트 칸국이네, 여기는. 또 쿠자이트 출신이라고 칸국이에요, 칸국. 아, 그럼 이거 때려와야 되나? 남부제국에서 돈 달라고 안 하는 애가 있나? 와, 기억이 안 나네. 돈 안 달라고 하는 애 기억이 안 나네. 누구였지? 조론도 돈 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. 그나마 전용은 보내볼까요, 조론? 일단 오케이, 조론. 블란디아에서 한 클랜 데려왔고, 쿠자이트에서 한 클랜. 블란디아에서 두 클랜 데려왔구나. 아, 또 군단에 소속이 돼있네요. 적어도 각 세력마다 한 클랜 정도는 돈 달라고 안 하고 그냥 넘어온 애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북부에 하나 있을 테고, 서부, 남부, 서지아, 아세라이 이렇게 한 클랜씩 데려올 수 있는데, 마케브? 뭔 소리요? 마케브를 언제 먹었냐 너네? 안 나네. 1회차 때 하도 오래전에 해가지고 일단 되는 대로 다 찔러보는 수밖에. 아니면 되도록이면 집 없는 애들을 꼬셔오든가. 집 없는 애들이라. 집 없는 애들이 다 반란 일으켜서 한 집씩 차지해가지고.
배울 만한 애들이 마땅치가 않죠. 쿠자이트? 쿠자이트 없는 애들 너무 잘 먹고 잘 살고. 그랬어. 엔큐리온. 이건 어차피 이렇게 집이 없이 나온 애들이 알아서 그 반란 모드랑 작용해가지고 반란을 다 일으켜가지고 집을 한 집씩 다 차지했거든요. 남아있는 애들은 빵빵한 애들, 하나라도 제대로 갖고 있는 애들. 누가 나한테 돈을 요구하지 않았었지. 아누 킬드? 아세라이 쪽에다가 한번 보내보죠. 얘는 뭐가 클 친구구나. 않아. 누구야? 전공 올린 사람 누구야? 매수이야? 매수이 먹어. PR 뺏기고 마케브 가져왔으면 이득 본 건가? 웬일로 저게 떴지? 아, 근데 나머지 두 개가 수치가 상태가 네, 하나만 더 성공하면 되는구나. 전령은 내가 두 개 보냈다. 바로 저장하고 바로 불러오기. 일단 돈 달라고 하면은 터무니없는 금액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는데, 일단은 확인을 하려면 다 설득을 해봐야 한다는 게 좀 그러네. 클랜들 중에서 집 없는 클랜이 없어요. 다 이렇게 한 집씩 차지했단 말이야. 마케브 뺏었으면은 집 없는 애 하나 생긴 것 같은데.
내가 전용 하나밖에 안 보냈나? 빌타이트 칸국이 멸망했고 빌타이트가 새로운 군주를 찾고 있습니다. 빌타이트? 밀리타르 내 기억상 뭐 달라고 많이 하는 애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. 부제국이 평화를 하자고 하는데 평화를 하죠. 그러면 어차피 서부랑 아직 싸우고 있으니까. 아니 빌리타르 그새 여기 가서 차이칸드에서 또 왕국 차렸죠. 그러니까 이게 반란 모드가 웃긴 게 소속 세력이 아닌데 그냥 강제로 반란을 때려버려요. 그러니까 남의 도시 가지고 반란 일으켜서 왕국 차린다니까요. 저도 그래서 지금 TR 이렇게 된 거죠. 나. 아이고, 맞네. 바누킬드 이 녀석 그냥 오네. 바누킬드였네. 이 녀석 바누킬드 돈 달라고 안 하고 바로 넘어왔죠 그냥. 잘 집었다. 잘 집었다. 잘 집었네. 잘 집었어. 발가르드 이 녀석한테 넘기도록 하죠.
그래, 그래, 됐어, 됐어. 이러면 후방에 애들이 방어를 잘 해주겠지? 얘는 뭐 꼬실 틈도 없이 바로 왕국 차려가지고서는 여기 TR 뺏겼네 결국. 그러면 집 없는 가 생겼다는 얘긴데? 이거 와 진짜 웃긴다. TR 쿠자이트가 방금 먹었잖아요. 먹자마자 여기서 바로 또 반란 일어났어요. 어거지 반란이 좀 심하네. 이렇게 되면 사실상 천통이 가능하긴 한 건가? 강제 반란 일으키는데 천통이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잠깐만. 아니 저러면은 스터지아 쪽 애들 좀 볼까? 문화권 스터지아 고든 이 녀석 집 없죠? 고든 영입을 차라리 하는 게 나을까? 배추호빙, 두미도빙. 이 녀석이 지금 구성원이 빵빵하다. 자식을 왜 이렇게 많이 낳는 거야? 이샤로빙 얘는 아세라이가 있네? 얘 또 반란 일으킬 것 같은데. 얘는 이미 반란 일으킨 상태고. 백일호빙 고든 영입하는 게 맞나? 아 근데 고든 영입해도 줄 성이 없네. 이거 내가 먹어봤자 어차피 TR에서 또 반란 일어날 거기 때문에 건들기가 되게 애매하네. 어차피 반란 일어날 거잖아 여기 계속.
마케브 한번 아니야. 여기 한번 들리자. 저거 저러면은 또 쿠자이트 군단 와가지고 또 공성할 텐데. 저러면 금빛 빌리야. 열. 매수이 또 어디가? 마젠? 마젠? 뭔 소리야? 여기? 우와, 뭐야? 너 왜 의술이 120이요? 보통 의술 갖고 있는 애들 60 아니면 80, 120은 처음 보네? 아니야, 봤었나, 그냥? 어차피 의술 내가 올리고 있어서 의미가 없는디? 히오스? 아, 이거 식량 없는 거 보소. 전체적으로 전국이 지금 다 전쟁 중이라 식량이 남아나질 않네. 블란디아가 엄청 커졌네. 블란디아가 바타니아 거의 다 뺏어 먹었네.
와, 블란디아 지금 떡상, 떡상. 블란디아 떡상했어요. 야, 블란디아가 저걸 <laughs> 블란디아에서 지금 반란 일으켰네. 어디요? 어디서 그랬어? 아니, 블란디아 어디서 반란 일으켰지 지금? 아까 우브로빙이었죠? 우브로빙이 그랬다고 했으니까 허비르가 레빌에서 이 암프랄라 이거 엄청 오래 버티네. 그럼 바로 자르긴 하는데 쿠자이트 TR 여기서 지금 여기 바로 공성 잡혀있죠 지금? 이샤로빙이 우브로빙에. 아, 파펜이가 파펜, 아, 데리고 오면 반란 일으키는 거 아니야? 어쨌든 이러면은 영토가 있어야 새로 쟤네들을 흡수를 하는데, 클랜 데려오려면 제가 하사할 영지가 있어야 되죠. TR? TR 이거 어차피 또 너네들 먹어봤자 또 반란 일어나는 거니까 저는 TR 안 먹겠습니다. TR에서 시작을 했거든요. 번영할 새가 없네, TR이. 우릭스칼라성 도로 뺏어오고 이쪽에 카이사르랑 디나르까지 뺏긴 뺏어야겠다. 사이트 좀 상황 좀 보죠. 구랑 스터지아랑 그냥 주변 세력이랑 다 싸우고 있네. 남부랑만 안 싸우고. 그러면 121. 우릭스칼라 뺏어야 되니까 군대부터 모으죠. 이 정도만 모아도 될 듯? 근데 얼추 모이면 선전포고하고 포위하고 서부제국 냅둬 냅둬. 나 돈 왜 이거밖에 안 벌려? 아, 발가르드가 빠졌구나. 아, 발가르드를 내가 갖고 있다가 구나. 그러면 어쨌든 내가 돈이 아슬아슬하지 않으려면 도시 하나 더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죠, 지금?
아! 아야야, 아야야. 아, 여기가 은엄폐가 되게 애매해. 아. 아야. 왜 안 맞노? 빨리 부셔봐, 부셔. 빨리, 빨리 부셔봐, 빨리. 어.
끝났구먼. 뭔데, 어디 달려가는데? 이 안에 있는 게 아니고 밖에 있어? 아니, 이게 뭔 상황이요? 아니, 이게 뭔 상황이지? 이 안에 갇혀 있었나? 에이, 됐다. 부족전사까지 먹을 필요는 없겠다.